수고들 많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21대 하반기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국민의힘 간사로 내정된 이만희 의원입니다. 지난 15일 행정안전부가 경찰의 민주적인 관리 운영과 효율적인 업무 수행을 위한 경찰 제도 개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개선 방안을 발표하기까지 더불어민주당은 행안부 장관의 법상 정해진 권한 행사를 위한 현직 경찰관 위주의 소규모 보좌기관 설치를 둘러싸고 그 도입 취지를 의도적으로 왜곡하면서 과거 치안본부 부활이다, 경찰 장악기구다, 심지어는 대국민 선전포고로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거라는 등 허위 사실이나 다름없는 자극적인 선동으로 윤석열 정부를 음해하고 국정 운영의 발목을 잡는 데 혈안이 되어 왔습니다. 마치 제2의 광우병 사태를 획책하고 있다는 생각마저 들 지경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최근 문재인 전 정권 하에서 청와대 행정관 등이 해경과 군 장성 인사 등을 비롯하여 군 인사 등에 광범위하게 관여해왔다는 증언을 비롯해서 국가의 주요 현안과 주요 기관의 인사에 전방위적으로 개입했다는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으며 19대 대선 여론을 조작한 드루킹 사건의 부실수사, 울산시장 선거 관련 표적수사, 그리고 전 법무부 차관의 택시기사 폭행 사건 은폐 시도 등 경찰의 수사권이 정권의 필요에 따라 남용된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한 해수부 공무원 피살 사건, 귀순 탈북어민 강제 북송 사건에서 보듯 권력기관의 일부 고위직들은 국민과 언론은 전혀 알 수도 없는 속칭 청와대 윗선의 불법적인 지시를 앞장서 수행했습니다. 정치적 목적을 위해 국민께 진실을 숨기고 권력기관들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더불어민주당이 말하는 기관의 독립성과 중립성입니까? 행안부 내 경찰국 신설은 과거 청와대가 비공식적으로 직접 경찰을 지휘 통제했던 엄습한 밀실행정에서 헌법과 법률에 따라 국민과 언론 그리고 국회가 감시할 수 있는 투명한 행정으로 정상화하자는 겁니다. 행안부는 경찰국의 업무 범위를 법에 정해진 장관의 권한 행사를 위한 보좌로 한정하고 경찰 공무원으로 구성된 최소 인력의 조직을 구성할 계획입니다. 치안감을 국장으로 하는 경찰국은 총 16명의 인력 중 80%인 12명을 경찰 공무원으로 배치하여 경찰 업무의 전문성과 그 기능을 존중하고 이와 함께 일반 출신 경찰관들의 고위직 진입 확대와 복수직급제, 수사 인력의 보강, 공안직 수준의 보상까지 경찰의 수건 해결에도 물꼬를 트게 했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을 속이는 정쟁을 당장 멈추십시오. 탄핵 운운하면서 장관을 겁박할 것이 아니라 행정안전부가 국정 운영과 재난안전관리의 중추라는 역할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리고 경찰 조직을 갈라치기 할 것이 아니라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본연의 임무에 충실할 수 있도록 무분별한 비판과 반대를 멈추십시오. 지금이라도 국정 운영에 진정성 있고 책임 있는 야당의 모습을 보여주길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